게임을 삽시다. 오늘은 얼마 안 남은 24년 7월에 신작 게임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으로 찾아왔습니다. 6월에는 데스티니 가디언즈, 최후의 영체, 진여신전생 5 벤전스, 에이들링 황금나무의 그림자 같은 갓게임들이 출시하면서 할 게 엄청 많아졌고 추후에 초음파 기대작 여름빛 클로버도 출시할 예정이에요. 6월의 라인업이 매우 좋아서 7월이 밀려 보이지만 7월도 매우 좋습니다. 국산 게임도 꽤 있고 전세계 사람들에게 기대를 받는 triple A 게임들도 꽤 있습니다. 게임은 출시일 순서대로 나열했고 각 게임의 정보들도 같이 준비했습니다. 아는 게임들도 있겠지만 모르는 게임들도 많을 테니 제가 준비한 정보들까지 알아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작 게임은 퍼스트 디센던트입니다. 넥슨이 만드는 국산 게임이에요. 우리나라 게임사 중 콘솔 게임에 가장 많이 도전하고 있어서 민심이 좀 좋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현재 넥슨이 만드는 콘솔 게임 중 가장 스케일이 커요. 저도 기대하고 있는 게임이라 테스트에 좀 참여해봤었는데 처음에는 매우 별로였어요. 언리얼 엔진 5를 사용해서 그래픽은 좋고 캐릭터도 미남 미녀라서 매우 보기 좋았지만 최적화가 별로라 이런 장점들이 필요가 없었고 스토리도 그다지 별로였습니다. 전투는 loot shooter답게 총으로 싸우지만 능력도 자주 사용합니다. 많은 캐릭터가 있는데 캐릭터마다 스킬이 달라서 파티 플레이가 정말 중요했어요. 템도 많이 떨어져서 템 파밍하는 맛도 있었는데 사용하는 총들이 너무 평범해서 파밍하는 재미가 없었기에 아쉬웠습니다. 이런 식으로 부족한 부분들이 많았는데 계속 테스트를 하면서 나아지는 게 보이더라고요. 넥슨이라 현질 요소가 불안하긴 하지만 우리가 알던 넥슨식 현질 요소만 없으면 평타는 칠 것 같아요. 파티를 짜서 거대한 보스랑 싸우는 레이드도 있는데 레이드는 정말 재밌었습니다. 레이드가 이 게임에서 제일 재밌다고 느꼈어요. 퍼스트 디센던트는 7월 2일 스위치를 제외한 모든 기종으로 출시됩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젠레스 존 제로입니다. 드디어 출시 날짜가 확정되었네요. 원신을 만든 호요버스의 게임이라 팬이 참 많았죠. 모바일도 출시하는 게임이라 콘솔 게임만 하는 분이라면 거부감이 들 수도 있는데 진짜 재밌습니다. 게임만 보면 콘솔 게임이랑 똑같아요. 특히나 전투가 지립니다. 전투에 몰빵한 게임이에요. 빠른 속도감, 콤보 연계, 다양한 캐릭터 사용 가능 등등 장점이 많아요. 액션 게임에서 재밌다고 여겨지는 요소들은 대부분 들어가 있어서 전투가 매우 재밌습니다. 로그라이크 요소도 좀 들어있는데 우리가 아는 로그라이크들처럼 깊지는 않아요. 그냥 액션 게임처럼 즐기면 됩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슈터 게임이라 캐릭터들이 이뻐요. 캐릭터들은 당연히 뽑기로 뽑아야겠지만 이 핑크 갸루는 꼭 뽑아야겠습니다. 남자들이 좋아하는 요소를 가득 넣어서 참기 힘듭니다. 근데 제가 있던 때와 다르게 검열을 먹었다고 해서 정식 출시 후 모습을 보고 뽑을지 말지 정해야겠네요. 게임 자체는 재밌게 출시하면 해볼 것 같네요. 어차피 게임은 무료일 겁니다. 젠레스 존 제로는 7월 4일 PC, 플스5, 모바일로 출시됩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원스 휴먼입니다. 이 게임은 제가 테스트 버전으로 리뷰도 했었죠. 재밌는 게임이에요. 무료 게임이라 찍먹하기도 좋을 거고 대규모 생존 게임이라 저도 기대 중입니다. 생존과 크래프팅 요소가 있다는 것만으로 이미 재밌고 멀티가 된다는 점도 매우 큰 장점이지만 이 게임에 관심 가는 이유는 괴물들 때문이에요. 이 게임의 괴물들은 좀비, 미라 이런 단순한 괴물이 아니라 엄청 기이하게 생겼습니다. 인간이 달려있는 고래, 엄청 큰 거미 괴물, 사람 손이 달린 거대 괴물 등등 진짜 신기한 괴물들이 많습니다. SCP같이 괴물마다 특색이 존재하고 다른 곳에서 못 보던 괴물들이라 구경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랑 대규모 멀티하면서 같이 탐험하고 같이 사냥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PVE 요소도 많은데 PVP도 있어요. 대신 PVE와 PVP 서버가 다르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즐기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했던 리뷰 영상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원스 휴먼은 7월 10일 PC 모바일로 출시됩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후카 에이즈입니다. 기대작은 아닌데 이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은 많을 것 같아요. 아키하바라에서 담배가게 후카에이즈를 운영하는 주인공이 여러 사람들과 만나는 게임이에요. 발할라와 커피토크 같이 가게를 운영하며 대화하는 visual novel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방문하는 캐릭터는 총 3명으로 3명 모두 각자만의 사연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캐릭터들과 대화하며 선택하고 선택에 따라 다른 엔딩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캐릭터들이 굉장히 이뻐서 마음에 들고 픽셀 아트처럼 꾸며서 더욱 분위기가 좋습니다. OST도 잔잔하니 힐링 게임처럼 즐기면 될 것 같아요. 이쁜 캐릭터 3명과 노는 주인공이 굉장히 부럽지만 주인공은 불쌍한 놈이에요. 병에 걸려서 살 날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스토리가 슬픈 내용으로 끝날 것 같습니다. 한글 지원이 없을 가능성이 커서 아쉽지만 이런 게임 좋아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후카헤이즈는 7월 11일 PC, 스위치로 출시됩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프린세스 메이커 2 리제네레이션입니다. 이 게임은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죠. 딸을 키우는 육성 시뮬 게임으로 시리즈도 많이 나왔고 이 중에서 가장 유명한 프린세스 메이커 2를 리메이크한 게임이에요. 그래픽을 개선하고 전에 없던 애니메이션을 추가하여 더욱 생동감 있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요즘 게임들 같이 꾸미지 않고 옛모습 그대로 꾸몄다고 하네요. 전에는 그냥 눈만 깜빡이던 딸이 애니메이션 덕분에 막 움직이니까 더욱 키울 맛이 날 것 같습니다. 게임은 기존 게임들과 똑같은 것 같아요. 딸을 키우면 스탯이 오르고 스탯에 따라 어떤 딸이 될지 결정되죠. 그래서 리메이크보다는 리마스터 느낌이 더욱 강한 것 같습니다. 엔딩이 엄청 많아서 다회차기도 좋고 원하는 딸로 만드는 재미가 있어요. 플스에서는 검열을 좀 먹었다고 하니까 전부 다 즐기고 싶은 사람들은 다른 버전으로 사면 될 것 같습니다. 프린세스 메이커 2 리제네레이션은 7월 11일 PC, 플스4, 플스5, 스위치로 출시됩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초탐정 사건부 레인코드 플러스입니다. 단간론파 개발사의 신작이고 이미 지금 한글 버전이 출시했지만 이 게임은 다른 버전입니다. 제목에 플러스가 붙어있죠. 확장판입니다. 플러스 버전은 기존 스위치로만 출시했던 게임을 더욱 확장시켰고 4K 해상도 지원, 유료 DLC 포함, 갤러리 모드 지원 같은 여러가지 업그레이드가 된 버전이에요. 업그레이드 해주면 좋긴 하지만 이걸 또 돈 주고 파니까 안 좋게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게임은 단간론파랑 비슷합니다. 초거대 기업이 존재하는 한 도시에서 자꾸 미해결 사건이 발생하자 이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탐정 중의 탐정, 초탐정이라고 불리는 여러 탐정들이 도착하고 주인공도 여기에 같이 참여하는 스토리입니다. 비주얼 노벨 같이 대화하는 파트와 추리하는 파트가 있고 여러가지 미니게임을 클리어하면서 범인을 찾는 것까지 비슷합니다. 단간론파를 좋아하면 무조건 재밌을 거예요. 초탐정 사건부 레인코드 플러스는 7월 18일 PC, 플스5, 엑시엑으로 출시됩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노바디 원트 투 다이입니다. 세계관이 흥미로워서 기대되는 게임이에요. 2329년 먼 미래의 세계는 누군가 희생하면 죽지 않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주인공은 형사 일을 하는 중이고 주인공이 연쇄살인범을 추적하게 됩니다. 추리하고 수사하는 게임인 것 같은데 보통의 게임들과 다릅니다. 엄청 먼 미래를 다루고 있어서 현재 수사 도구들과 달라요. 끼고 있는 장비로 스캔 한번 해주면 많은 정보들이 바로 뜹니다. 기존의 추리 어드벤처와 많이 다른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스토리만 재밌으면 무조건 좋은 평가를 받을 것 같습니다. 분위기도 좋아요. 날아다니는 차량, 기계를 깬 인간들 같이 사이버펑크 느낌이 가득합니다. 언리얼 엔진 5를 사용해서 그래픽도 매우 좋고요. 노바디 원트 투 다이는 7월 18일 PC, 플스5, 엑식으로 출시됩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플린트락 더 시즈 오브 던입니다. 사후세계로의 문이 열리고 망자 군대가 쏟아지며 인류는 멸종위기에 처하게 되자 주인공인 노루 바렉은 마법 생명체 엔키와 함께 이 세계의 망자들을 물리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게임은 전투를 자주 하게 됩니다. 마법, 총, 근접 무기 이렇게 전부 사용하면서 싸우는 전투라 잘 섞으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마법과 근접 무기만 있었으면 뻔하다고 느꼈을 텐데 총까지 섞고 세 개를 동시에 쓰면서 싸우니까 뭔가 재밌어 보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처형 시스템 요소도 있고 파밍 요소도 있고 소울라이크 같이 어려운 보스전도 있습니다. 근데 큰 게임사에서 만든 게 아니다 보니 모션은 좀 구리네요. 여우같이 생긴 캐릭터는 그냥 펫이 아니고 전투와 일상 모두 도움되는 중요한 캐릭터라고 하네요. 전투가 평타 이상만 쳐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뭐가 하나라도 부족하면 사람들이 안 할 것 같습니다. 플린트락 더 시즈 오브 던은 7월 18일 스위치를 제외한 모든 기종으로 출시됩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보우 월하의 청연입니다. 일본 우화에게 감명받아 만든 메트로베니아 게임이에요. 천국에서 내려와 고대의 신비한 의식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여우인 보우가 되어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일본 우화에게 감명을 받아서 그런지 비주얼이 굉장히 동화책 같아요. 캐릭터들도 아기자기하고 보기 매우 편합니다. 이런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 OST도 일본 전통악기들로 연주했다고 하네요. 게임은 메트로베니아답게 플랫폼과 액션이 잘 섞여 있습니다. 새로운 능력을 얻으면 못 가던 지역을 갈 수 있는 것도 똑같아요. 전투는 보스전도 있고 나쁘지 않아 보여서 탐험 요소만 잘 만들면 평타 이상은 칠 것 같습니다. 보우 월하의 청연은 7월 28일 PC, 플스5, 엑시엑, 스위치로 출시됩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매혹의 날개입니다. 7월에도 괜찮은 콤바 게임 하나가 출시하네요. 위아래로 기쁩니다. 특수부대 대장인 주인공이 되어 부대를 이끌고 싸운다는 콘셉트의 게임인데 부대에 미소녀들만 있습니다. 개부럽죠? 게다가 귀여운 고양이까지 있어요. 고양이와 미소녀들이 가득한 장소, 천국 부럽지 않습니다. 쭈렐루야. 게임은 뱀파이어 서바이벌처럼 진행이 됩니다. 적이 몰려오면 공격하고 경험치를 얻어서 레벨업하면 다양한 스킬, 패시브 스킬, 아이템을 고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쭉 골라서 나만의 빌드를 만들어 최종 스테이지까지 클리어하면 됩니다. 뱀서로 게임을 하나라도 해봤다면 어려운 게 없죠. 공개된 정보로는 아이템은 30개, 스킬은 50개가 있다고 합니다. 기존 뱀서로들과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우주를 달아서 캐릭터를 조종하는 게 아니라 우주선을 조종하면서 싸우고 적들도 몬스터가 아닌 우주선처럼 생겼어요. 또 하나 다른 점이자 좋은 점은 뒤에 캐릭터가 보이죠. 이런 식으로 이쁜 캐릭터들이 대기하고 있고 일정 수치를 달성하면 옷이 터져버립니다. 전문용어로 V파괴라고 해요. 보통 뱀서로 게임은 그냥 최대한 오래 버티는 게 목적이라 오래 하면 의욕이 사라지는데 이 게임은 열심히 할수록 보상을 화끈하게 주니까 의욕이 더 샘솟아요. 도핑보다 강한 에너지 드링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V파괴 이후 또 한번 서비스 씬이 나와서 더욱 좋죠. 현재 공개된 캐릭터는 총 5명이에요. 5명 정도면 많은 겁니다. 서비스 씬도 최소 5개 이상이 나온다는 거죠. 뱀서로 게임인 만큼 기본적인 재미를 보장할 거라 가격만 싸면 괜찮을 것 같네요. 매혹의 날개는 7월 19일 PC로 출시됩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쿠니츠가미 패스 오브 더 가디스입니다. 캡콤이 만드는 신작 게임이에요. 요괴를 잡는 게임인데 좀 신기합니다. 이상한 문을 통해 엄청 많은 요괴들이 튀어나오면 이 요괴들을 전부 잡아야 해요. 퇴마시키는 것도 아니고 힘으로 때려잡습니다. 엄청 큰 보스 요괴도 있어서 액션 잘 만들면 재밌을 것 같아요. 요괴들을 잡으려면 사람을 모아야 하고 사람을 모으려면 마을 곳곳에 퍼진 타락을 제거해야 합니다. 사람을 구출하면 마을 곳곳에 배치할 수 있고 밤이 되면 또 요괴들이 몰려오게 마을 사람들과 잡으면 됩니다. 디펜스 느낌이 매우 강하게 나는데 패링, 스킬, 회피 같은 기술이 많은 실시간 전투라 일반적인 디펜스 게임과는 달라 보입니다. 많이 독특해 보이는 게임이라 자세한 건 출시되고 봐야 할 것 같네요. 쿠니츠가미 패스 오브 더 가디스는 7월 19일 스위치를 제외한 모든 기종으로 출시됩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지구방위군 6입니다. 플스에서는 이미 출시했고 PC판은 이제 출시하네요. 6편은 5편과 스토리가 이어지고 5편에서 인류는 외계인과의 전투에서 결국 승리하지만 남은 인류가 거의 없을 정도로 매우 심한 피해를 입었기에 세상을 다시 천천히 재건해야 합니다. 근데 5에서 죽지 않은 외계인들이 지구에 아직 남아있었고 번식까지 하며 개체수를 늘려갔기에 지구에 남은 인류는 다시 한번 외계인들과 싸워야 합니다. B급 게임 주제에 스토리가 굉장히 암울하고 하다보면 스토리가 은근 재밌어요. 외계인들은 곤충부터 괴수까지 다양하게 나오고 크기도 제각각이에요. 전투는 캐릭터를 골라서 싸우게 되는데 하면 할수록 새로운 무기와 기술이 생겨서 재밌어집니다. 무기와 캐릭터에 따라 전투 방법이 확 달라져요. 이번 6편도 멀티가 되니까 멀티를 즐기는 게 훨씬 재밌을 겁니다. 지구방위군 6는 7월 25일 PC로 출시되고 플스4, 플스5는 이미 출시되었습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프로스트펑크2입니다. 이번 연도 가장 기대받는 생존 게임 중 하나입니다. 극한의 추위에서 생존하는 건설 시뮬 게임 프로스트펑크 1편의 후속작이고 건설과 추위라는 소재를 잘 이용했기에 좋은 평가를 받았죠. 2편은 1편에서부터 30년이 지난 시점을 다루고 있고 이번에도 혹독하게 추운 날씨로 인해 인류는 개같이 멸망했기에 인류들의 마지막 지도자가 되어 도시를 건설하게 됩니다. 도시를 발전시키기 위해 여러가지 건물을 짓는 재미도 있지만 이 게임이 더 재밌는 이유는 갈등입니다. 도시에 사는 사람들끼리 존내 싸우고 정치질을 합니다. 그럼 도시의 캡틴 주인공이 선택해줘야 하죠. 그리고 이런 선택은 무조건 정답이 없기에 매우 어렵습니다. 개발자분들도 2편은 지속적인 갈등이 플레이어를 괴롭힐 것이라고 하네요. 1편도 난이도가 어렵다는 평가를 받았는데 2편은 더욱 어려울 것 같습니다. 프로스트펑크2는 7월 26일 PC, 플스5, 엑식으로 출시되는데 우선 PC 버전만 출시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스톰게이트입니다. 요즘은 거의 없는 RTS 장르의 게임이에요. 스타크래프트, 워크래프트 같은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직 스타크래프트 하는 사람이 많긴 하지만 옛날과 비교해보면 엄청 적죠. 실제로 제 주변에도 RTS 하는 사람은 없고 만드는 게임사들도 거의 없어요. 근데 이 게임은 블리자드에서 RTS를 전문적으로 만든 사람들이 따로 모여 만든 개발사의 신작이라 기대하는 사람이 좀 많습니다. 스토리는 미래 지구의 불어온 폭풍으로 인해 이상현상이 발생하고 이 게이트를 통해 악마 종족이 강림하게 되어 악마들과 맞서 싸우는 인류를 게임으로 표현했다고 합니다. 인간과 악마 두 개의 종족이 있지만 최종 목표는 3종족이라고 하네요. 자원 모으고 유닛 뽑고 기지 짓는 건 기존 RTS들과 똑같습니다. 1대1 모드와 3대3 모드를 중점으로 개발 중이며 e스포츠까지 노리는 중이라고 하네요. 만약 대회까지 잘 되면 예전 스타처럼 RTS 유행이 다시 생기겠네요. 스톰게이트는 7월 31일 PC로 출시됩니다. 다음 신작 게임은 호연입니다. 이 게임 NC소프트의 신작이에요. 기대작이라기보다는 이 게임 나오고 어떻게 될지 궁금해서 여러분들도 알아두라고 소개해드립니다. 그리고 앞서 소개한 게임들과 퀄리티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비교해보세요. 예전에 블레이드 앤 소울 IP를 이용하여 수집형 게임을 만든다고 했었죠. 그게 이 게임이에요. 프로젝트 BSS에서 이름을 확정지었습니다. 5명의 캐릭터를 골라 싸우는 게임인데 턴제 게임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진행됩니다. 근데 5명 캐릭터를 전부 쓰는 게 아니라 리더 한 명을 설정하고 나머지는 스킬처럼 써요. 막 쓰는 게 아니라 스킬을 연계해서 써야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신경 써서 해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차피 자동 전투가 있을 거라 알아서 다 해줄 것 같아요. 다른 유저들도 일반 필드에서 같이 만날 수 있고 같이 싸울 수도 있어요. 수집형 게임보다는 MMORPG 느낌이 강하게 납니다. NC소프트 이 새끼들은 어떻게 수집형 게임도 MMORPG처럼 만드는지 진짜 징글징글하네요. 그래픽도 요즘 게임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리 모바일로 나온다고 해도 캐릭터의 매력이 생명인 수집형 게임에서 이런 캐릭터들은 뽑을 마음이 안 들죠. 호연은 2024년 7월 PC 모바일로 출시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7월에 출시하는 신작 게임 중 기대작 15개를 살펴봤습니다. 출시하는 게임들은 더 있겠지만 제가 기대작으로 뽑은 게임들은 이렇게 15개입니다. triple A급 게임들과 인디게임들 라인업이 매우 좋네요. 여러 장르가 섞여있어서 더욱 보기 좋습니다. 직접 해보고 재밌었던 게임이나 여러분들이 흥미 가질 만한 게임이 있다면 리뷰 남겨보겠습니다. 여러분들만의 기대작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게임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끝!